그러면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하할 만한 조건이 형성되는데 두 가지, 경상수지와 주식시장을 거론하셨거든요. 근데 미국의 연준도 마찬가지인데 경상수지와 주식시장을 보고 금리 인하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물가 안정되었는지 여부를 보고
아, 그거는 걔네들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아,
만약에 걔네들이 물가 안정을 위해서 고금리 강달러 정책을 펼쳤다면 에, 어, 지난해 그 삼월부터 사월까지 그 이중적인 그 통화 정책 안 펼쳐요.
음. 예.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한편으로는 통화를 급격하게 그, 그게 본원 통화의 한 육 퍼센트 정도 됐을 거예요.
네.
어, 정확한 기억은 아니지만 대대적으로 본원 통화를 늘려줬잖아요.
네.
그러면 통화량 증가시키는 게 물가 안정에 해를 끼쳐요? 아니면 어, 저 기준금리가 낮은 게 해를 더 끼쳐, 끼쳐요?
근데 그거 그것은
아, 그, 그런 이중적인 정책을 펼칠 수가 없어요.
어, 저는 어, 어쨌든 저는 그때 이 상황에는 긴박하게 굴러갔기 때문에 어, 이 물가 안정이라는 목표를 위해서 어, 금리를 인하하거나 하는 그것은 어렵고 어, 물가 안정이라는 목표를 위해서 금리를 어, 높은 금리를 유지해야 되는 상황인 것이고 그 상황하에 금융부실이라는 문제가 야기됐기 때문에 또 그 부분은 유동성 공급을 통해 해결하려는 그런 좀 오히려 어, 그 시점에 가장 적절한 통화 정책을 가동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물가 안정 목표를 이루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중적으로 통화 정책을 가동한 거예요. 왜냐하면 통화 정책 수단은 금리만 있는 게 아니라, 그죠? 유동성 공급과 뭐 혹은 뭐 그밖에 몇몇 가벼운 통화 정책 어, 수단들이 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 시점에는 다시 그 시점을 돌아가 봐도 어, 두 가지 목표죠. 물가 안정이랑 금융 안정을 동시에 이루기 위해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미국이 그러니까 고금리 강달러 정책으로 우연히 재미를 본 게 천구백팔십 년대예요.
네. 네.
당시에 그 스태그플레이션을 퇴치한다면서 기준금리를 이십일 점 오 퍼센트가 끌어올려요.
네. 예. 예.
물론 단기간만 그 고금리를 유지했고 그 뒤부터는 계속 낮춰갔지만 그런 일이 있어요.
네.
볼커가 그렇게 했었어요.
예. 폴 볼커 연준 의장이요.
음, 음, 음.
예.
근데 의외로 이게 미국의 경기를 호전을 시킨 거예요.
네.
고금리 강달러 정책을 펼치니까 다른 나라의 국내 저택, 다른 나라에 투자했던 국제금융자본들이 미국으로 미국으로 간 거예요.
네.
환차익, 높은 이자 수익 이걸 노리고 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미국 경제가 어, 어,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은 외, 대부분의 나라들이 외환위기 늪에 빠져서 힘들어할 때 미국 경제만 홀로 플러스 성장을 해요.
네.
그게 천구백팔십이 년에.
예.
근데 천구백팔십삼 년도에는 그 부메랑을 맞아요.
네.
그래서 일 년 뒤에 미국은 마이너스 성장을 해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네.
이제 그걸 겪어봤기 때문에 아, 기준금리를 이십일 점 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려놓고 뭘 우려했겠어요. 경기의 급격한 하락을 우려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의외로 아니더라는 거죠.
예.
성장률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로 억제가 되면서 오히려 그 뒤로 미국은 초장기 경기 호조를 누리게 돼요.
네.
그 경험을 미국 정책 당국이 외면하겠냐고요.
음.
이런 정책을 세 번을 펼쳐요. 그 뒤로도.
네.
근데 이게 내 이웃을 거지로 만드는 정책이라는 얘기를 누구도 하지 않아요. 근데 자기네들은 알아요.
네. 네.
예, 숨기고 싶은 거죠.
음.
숨기고 싶으니까 자꾸만 고금리 강달러 정책의 그 명분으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내세요. 만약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목표였다면 당신은 cost push 인플레이션이세요. Demand pull 인플레이션이 아니었다고요.
네.
그러면 cost push 쪽에다가 처방을 했어야 했어요.
네.
근데 처방은 demand에다가 demand pull에다가 처방을 했어요.
네.
완전히 다른 처방을 한 거 아니냐.
네.
그래서 미국은 고금리 강달러 정책의 목표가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아니라 아, 경상수지였고 그리고 어, 어, 금융시장 안정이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좀 또 말씀 주신 부분에 대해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새빨간 거짓말이라고까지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 굉장히 조심스럽다고 생각하고요.
<laughs>
왜 그러냐면 폴 볼커 연준 의장조차도 혹은 파월 연준 의장조차도 어쨌든 그게 cost push든 demand pull이든 어쨌든 고물가가 나타난 건 사실이잖아요. 초인플레이션 현상이 나타난 건 사실이잖아요. 아마도 우리 소장님 인생 동안에는 두 번째 경험하는 고물가였던 거예요. 미국 구 점 일 퍼센트 씨피아이 물가 상승률 이십이 년 유월, 또 이십이 년 칠월 피씨이 물가 기준으로 육 점 사 퍼센트 도달한 게 정확히 사십일 년 만이고, 그러니까 소장님 인생 동안 두 번째 경험하는 초인플레이션 현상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초인플레이션이 등장할 때마다 대대적으로 금리를 인상했었던 것이죠. 물가를 잡기 위해서. 그러나 그 물가, 고물가가 야기된 배경보다는 그 고물가를 안정시키는 중앙은행의 첫 번째 목적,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통화정책을 가동한 것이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설마 그게 코스트 푸시라고 할지라도, 그러니까 이십이 년에도 비슷한 일이었죠. 러우 전쟁 때문에 공급망이 차단됐었고, 그 전에도 팬데믹 경제 위기 동안에 공급망 병목 현상이 야기됐었는데, 어, 러우 전쟁 이후에 에너지 공급이 완전히 차단되면서 국제 유가가 급등했었죠. 그러면 국제 유가 급등을 금리 인상으로 막을 수 있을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원유 공급의 부족으로 수요는 있는데 수요는 있는데 원유 공급이 부족해서 국제 유가가 급등한 거예요. 그러면 이 원유 공급량을 늘릴 수 있느냐? 금리 인사, 인상으로 이걸 늘릴 수 있느냐? 아니죠. 이것은 연준이 할 일이 아니에요. 이것은 연준이 할 일이 아닙니다. 다만 연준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얘를 떨어뜨리는 거죠.
그럼요.
얘를 떨어뜨리는 게, 그러니까 이, 이 인플레이션이 야기된 배경이 공급발이었다라고 하더라도 그 공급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수준으로 수요를 둔화시켜 버리면 물가는 안정화되는 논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역시 금리 인상을 단행한 것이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응.
폴 볼커도 그렇고 파월도 그런 거고.
아니 근데 경기 후퇴가 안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경기 후퇴는 그때도 안 일어났지만 지금도 안 일어났죠.
아니 팔십 년대 일어났어요. <laughs>
지금도 안 일어났어요.
이번 그러니까
예. 그 정도의 경기 후퇴가 아니, 경기 후퇴는 있었지만,
cost push 인플레이션은 경기를 후퇴시켜야 막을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경기 후퇴 안 일어났어요.
예,
근데 물가는 안정됐어요. 고금리 강달러 정책 때문에 물가가 안정된 게 아니라니까요. 석유 가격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또 기타 자원 가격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다른 나라 경제들이 특히 중국 경제를 중심으로 해서 그 제삼 세계 경제들이 어려움에 처하면서 어, 그 수요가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던 중국, 인도 등에서 수요가 정체되면서 가격이 떨어져서 많이 떨어졌죠.
음,
한때 백오십 달러 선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뭐 지금 칠십, 팔십 달러인가 그 정도까지 와 있으니까 당연히 물가는 안정될 수밖에 없었죠.
네, 예.
그 고금리 강달러 정책 때문에 안정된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의견 드려볼까요? <laughs> 고금리 강달러 정책 때문에 물가 안정이 상당히 유도됐죠.
<laughs>
그것 때문만이 아니라 그것도 상당한 영향을 미쳤죠. 제가 말씀드려보면 금리를 대대적으로 인상하는 과정에서 기업들의 신규 투자가 위축됩니다. 실제 신규 투자가 위축됐다는 것을 설명할 때 기업의 투자에는 여러 가지 투자가 있지만 equipment 투자가 있어요. 그리고 structural change, 어, 구조적인 개편을 위한 투자가 있고, 그 다음 하나가 인수합병 엠 앤 에이가 있어요. 이 세 가지 투자가 이십이 년 이후로 급감합니다. 그러니까 신규 투자가 위축되는 과정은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동안은 신규 투자가 급감하는 그 과정은 고금리에 따른 영향이고요. 그것으로 인한 영향이 지금 고용, 고용시장의 둔화, 냉각으로 나타난 거예요. 물론 고용시장이 지금 뭐 심각한 고용, 어, 위기까지는 아니지만 고용시장이 상당히 둔화되는, 실업률이 어, 사 점 삼까지 기록하고 사 점 이로 떨어졌지만 이런 고용시장의 뭐 연준도, 연준 의장도 인정을 한 것처럼 나름의 냉각되는 현상은 야기됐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고금리를 도입해서 기업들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투자할 수가 없죠. 금리가 높으니까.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투자를 못하고 이게 고용시장의 경기 후행 변수니까 고용이 경기 후행적인 영향들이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여, 여, 여지에서 기업의 투자와 가계의 소비를 제약하는 거고 투자와 소비가 제약된 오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제약적 금리라고 하고 그런 것들이 수요 둔화를 야기했기 때문에 나름의 물가 안정을 야기한 하나의 과정이고 원유 공급을 지금 세계적으로 줄여나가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제유가가 급등하지 않는 이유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국제유가가 급등하지 않는 이유는 그만큼 수요가 위축돼서입니다. 세계적으로. 금리 인상으로 인한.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 인상은 물가 안정 목표를 이루기 위한 여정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아이고, 지금 세계적으로 거의 유일하게 미국만 경기가 호조예요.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네. 네. 네.
그렇잖아요.
예.
어? 최소한도 선진국 내에서는 미국만 호조라니까요.
네. 그건 인정합니다. 예.
어, 일 인당 국민소득 삼만 달러 이상인 나라들 중에서는 미국만 유일해요.
네. 예.
다른 나라들은 경제가 형편없어요.
예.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맞습니다.
그 다른 나라의 경기 후퇴로 인해서 어, 어, 그 원자재 가격도 안정이 되고 기타 그 이제 미국으로 수입 수출되는 그 제품들, 미국에서 수입하는 제품들 가격도 안정이 되고 또 뭐 그런 영향들 때문에 소비자 물가 상승이 안, 안정화됐던 거지 이 고금리 강달러 정책 때문은 아니죠.
네. 예. 네. 네.
고금리 강타, 강달러 정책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선진국자는 유일하게 경기 호조를 이어가고 있다니까요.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우리 경제 병리학의 저자 우리 최용식 소장님과 정말 금융위기 올 것인가라는 것을 가지고 어, 좀 저는 이렇게 막 열심히 말씀 토론할 때 열심히 말씀드린 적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근데 워낙 이 금융위기 올 것인가 안 올 것인가라는 주제는 어, 우리 경제에 혹은 각자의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이것을 명확하게 진단을 해보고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이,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 그럼요.
그래서 계속 질문을 드리는데 오늘도 뭐 토론이 한 시간 반 정도 됐어요. 어, 그래서 마지막 질문을 먼저 드리, 드리고 마지막 질문으로 드리고 일단 이 토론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융위기 올 것이라는 것, 저는 말씀드린 대로 지금 상황을 금융부실이라고 표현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한국 경제도 가계부채 규모가 뭐 사상 최대치로 이천조에 가깝게 늘어났고, 그리고 향후 가계부채 규모가 추가적으로 늘어나서 올해 연말 기준으로는 이천조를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피에프 부실 문제도 아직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 소위 이런 문제는 금융 부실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실로 인해서 이금융권의 경우에는 뭐 몇몇 건설사가 도산하고 이금융권의 몇몇 어, 금융사들은 뭐 도산하는 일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저는 금융부실이라고 하고, 시스템적 붕괴를 가져올 만큼의 이 부실한 상황이 기여도가 있느냐를 따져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몇몇 어, 주요 어, 은행들이 만 개가 넘는 미국의 은행들 중에 부실한 은행들이 분명히 있어요. 특히 상업용 부동산에 의존하고 있는. 근데 이런 금융 부실은 분명히 있지만 연체율이 높거나 지금 부실채권 비율이 높거나 이런 금융 부실 상황은 있고 문 닫는 일도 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문 닫는 이금융권은 있고, 다만 이 부실한 금융사들을 전체 금융 시스템의 벌크에서 얼마나 차지하나를 기여도를 분석해 보면 현저히 기여도가 떨어집니다. 영 점 오 퍼센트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미국의 금융 시스템 자체를 붕괴시킬 만큼 금융 부실이 금융위기로까지 가긴 어렵지 않을까 하는 판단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부동산 피에프 부실 문제 있고 건설사 부도 맞지만 이게 금융위기를 가져오진 않을 것이다. 우리나라도. 저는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위기로 가기보다는 금융부실 상황인데, 이 금융부실 상황마저도 금리를 점차 인하하는 과정에서 어, 좀 부실이라는 그 징후가 다소 해소되는 국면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질문 드립니다. 금융부실이 정말 금융위기로까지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그, 그럼 이 말씀 먼저 드릴게요.
네.
그 우리나라가 외환위기 직전에 천구백구십육 년까지만 하더라도 경제 내 유동성이 넘쳐났어요.
네. 예.
이 뭐 주가 지수도 계속 상승했었고 부동산도 어느 정도 그 활황을 유지했었고 그랬었거든요.
네.
근데 천구백구십칠 년 들어서자마자 외환위기가 진행되면서 거의 모든 기업들이 유동성 위기에 빠져요.
네.
그중에서 어, 경영수가 제일 나빴던 한도가 먼, 한보가 먼저 부, 망해요.
네.
그게 그때 육조 원 정도 부실 채권이 발생을 한 거죠.
네.
그 육조 원의 부실 채권이 해당 금융기관에 주어지니까 그 해당 금융기관들은 대손 충당금 쌓여야죠.
네.
음, 또 어, 자기자본 비율 높여야죠.
네.
등등을 해야 하니까 추가 대출 또 추가 투자 이게 점점점 어려워지고 오히려 더 회수해야 되는 일이 벌어져요.
네.
이게 말하자면 신용 파괴 원리의 작동이거든요.
네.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을 하면서 신용 승수배만큼 당시에는 우리나라 화폐 발행액에 대해서 총 유동성 신용 승수가 약 삼십 배였어요. 그러니까 백팔십조 원이 갑자기 우리 경제 내에서 유동성이 사라지는 그 압력을 받게 돼요.
네.
그러면서 경기가 급속하게 후퇴하면서 구십팔 년도 우리나라 그 성장률이 당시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칠 점 사, 지금 기준으로는 오 점 사.
네.
거의 경, 경제가 붕괴 직전까지 가요.
네.
이게 이제 그 신용 파괴 원리 작동의 그 심각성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도 지금 겉으로 봐서는 금융위기가 금융 부실 정도의 수준이에요. 그거 틀림없는 그 진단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시, 어떤 원인으로 어, 어, 인해서든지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을 시작하면 그러면 금융위기는 피하기 어렵다.
예. 예.
그럼 부실 금, 금융 상황이 금융 파탄으로 간다.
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좋습니다. 그 저희도 뭐 한 시간 반 동안 소장님하고 깊은 이야기를 나눴고 정말 금융위기 올 것인지 아닐 것인지에 대한 그 전제, 시나리오에 대한 어, 그림 그리는 정도에 따라서 향후 경제를 어떻게 볼 것인지, 예를 들면 정말 미국발 금융위기가 다시 온다라고 한다면 어, 한국 경제성장률 전망치 기재부가 내놨던, 한국은행이 내놨던, 혹은 제가 전망한 제 전망서의 경제전망치조차도 완전 대대적으로 수정돼야 되고 우리의 판단이나 의사결정도 완전히 수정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판단 기준을 가지시는데 정말 금융위기 올 수 있을까라는 그런 최악의 상황도 가정을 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어, 최용식 소장님의 어, 진단 역시 굉장히 의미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정부 당국이나 또 투자자나 또 여러 기업의 의사결정자분들도 경제 병리학, 경제를 보는 새로운 시각, 이 책을 통해서 또 소장님의 의중을 통해서 어, 만약의 사태에도 대비할 수 있는 금융위기 에, 올 거라는 전제가 있을 때 나는 어떤 준비를 할 것인지 어, 그런 생각을 좀 하시는데 오늘의 어, 토론이 도움이 됐기를 좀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긴 시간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토론에 참여하신 그 소감 말씀만 여쭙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런 토론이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제가 참여하지 않더라도 토론은 반대 의견이 충돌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런 일이 좀 자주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나라에.
예.
어, 저야 뭐 나이가 이제 살날이 뭐 훨씬 더 적은 사람이니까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토론 문화가 더 활성화돼서 이런 프로가 더 이제 각광을 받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예. 예. 네. 네. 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오늘 토론도 최용식 소장님의 뭐 저랑 상충되는 의견이지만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좀 채워나갈 수 있는, 미처 고민하지 않았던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아, 중요한 말씀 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도 굉장히 많이 배웠고 도움 많이 됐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